아침과 점심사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QT브런치 시간입니다. 우리 입술의 고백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드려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그 사람이 말하였다. 날이 새는데 나를 가게 하라. 당신이 나에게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당신을 놓아주지 않겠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겨루고 사람과 겨루어 이겼으므로 다시는 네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다. 당신의 이름을 나에게 말해 주십시오. 그러자 그 사람은 네가 어째서 내 이름을 묻느냐 하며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하였다. 그래서 야곱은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고서도 죽지 않고 살아남았다 하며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다. 그가 브니엘을 떠날 때 해가 돋았는데 그는 엉덩이뼈가 위골되었기 때문에 절뚝거렸다. 그 사람이 야곱의 엉덩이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늘날까지도 엉덩이 뼈에 붙어있는 큰 힘줄을 먹지 않는다. 아멘. 야곱은 천사와 씨름하면서 말하기를 나에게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당신을 놓아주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천사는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그를 축복하게 됩니다. 묵상 중에 느낀 점을 유튜브 댓글이나 큐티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예배 후 상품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창세기 삼십이 장입니다. 내일은 연합 예배로 드립니다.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이 함께 하나님을 깊이 예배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자, 그럼 안녕.